아! <laughs> 어, 이제 막 밟으시네. <laughs> 안녕하세요, 솔입니다. 제가 진짜 오랜만에 바리를 갑니다. <laughs> 공구를 너무 오랜만에 타가지고 적응이 안 돼요. 이거 어떡하죠? <laughs> 제가 애기 타고는 맨날 출퇴근을 하는데 공구를 잘 탈 일이 없거든요. 아우, 그래서 어색해. 오늘 가는 곳은 삼랑진에 위치한 돈키호테 일구팔팔이라는 라이더 카페인데요. 전 평일에 바리를 주로 할 수 있어서 평일 파티원을 모집하는데 파티원이 모집이 안 되는 거예요. <laughs> 아델리님한테도 가자 했는데 처음에 까였다가 계속 바쁜 척 하지 마시라 해가지고 진짜 말 그대로 바리 갔다가 오는 코스로 해서 진짜 짧게 갑니다. <laughs> 아델리님이 최근에 몸 상태가 안 좋으셔가지고 바접 아닌 바접을 하셨었거든요. 씨비알 오백알을 타고 계셨는데 그거를 팔으시고 기변을 하셨습니다. 슈퍼커브로 기변을 하셨거든요. 엠티 공구랑 슈퍼커브랑 둘이서 이제 삼랑진까지 바리를 가야 됩니다. 저 일 단으로만 가도 되겠죠? 최고속이 구십이라던데? <laughs> 다행히 혼자 가지는 않아서 <laughs> 진짜 다행임. <laughs> 열 시 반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열 시인데 삼십 분 안에는 절대 못 갈 것 같고 도착 예정 시간 사십오 분이라고 일단 얘기는 드렸거든요. 어떻게든 되겠지? 아델리님은 김해에 사셔가지고 수로왕릉역에서 만나서 삼랑진으로 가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제 엠티 공구는 이제 이천 킬로미터 정도 탔나? 길들이기가 끝나가지고 엔진오일을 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날이 좀 풀리면 이제 시즌 오픈은 없었지만 시즌 오픈을 하자라는 느낌으로 얼마 전에 이제 닥터준에 가서 엔진오일 교환을 했고요. 그래서 길들이기는 일단 끝났습니다. 차가 많이 막히네. 들어올 때도 이런 건 아니겠지? 오랜만에 약간 바리다운 바리로 영상 찍으려니까 부끄럽네. <laughs> 평일 바리라 아마 라이더분들은 진짜 얼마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거기 라이더 카페인데 돈키호테 일구팔팔이 사장님이 사진을 찍어주시나 봐요. 그냥 오고 갈 때. 그래가지고 라이더 분들이 많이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원래 돈키호테 일구팔팔을 가야지 가야지 하다가 계속 못 갔었거든요. 혼바리로 가야지 하다가 다행히 파티원 구해서 가긴 하는데 마음에 들면 계속 갈 겁니다. <laughs> 가볍게 바리 다녀오기에 괜찮거든요. 부산에 라이더 카페 막 찾아봤는데 진짜 너무 없는 거야. 진짜 찾은 게 세 군데거든요. 하나가 만덕에 위치한 카페준, 그리고 김해에 이너플레이스, 이렇게 두 군데밖에 없어. 라이더들이 모이는 카페가. 두 군데는 일단 가봤으니까 안 가본 돈키호테로 갑니다. 날씨가 추울까봐 걱정하고 핫팩 두 개 붙이고 더 추우면 열선까지 킬라 했는데 아침에 출근할 때보다 안 추운 것 같아.
그래서 기분이 좋아요. 낮 되면 기온이 한 십일 도, 십이 도까지 올라서 엄청 따뜻할 텐데 더 신남. 얼른 따뜻해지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제 곧 헬멧 쉴드를 내릴 거예요. 왜냐면 터널에 들어가야 되거든요. 빠이빠이. 안 돼! 이거 맨날 걸려 여기. 고프로 일어나! <laughs> 어우, 쌀쌀해. 여기 왜 이래 쌀쌀하죠? 아, 추워. 아직 바리하기엔 아닌가 봐. 오랜만에 바리 같은 바리 하려니까 죽겠습니다. 제가 복장이 출퇴근할 때 복장보다 더 가볍거든요. 그래서 더 추운 것 같아. 살려줘. 원래 혼바리 생각했을 때는 오픈런 하려고 했거든요. 누구보다 빠르게 쓱 갔다가 누구보다 빠르게 쓱 오려고. 내 손가락 살려줘. 아, 다리 위라 더 추워. <laughs> 아, 빨리 따뜻한 거 먹고 싶다. 아, 내 고프로 죽었음. 고프로 세븐 죽었어. 어떡해. <laughs> 아델리님을 만나면 고프로를 다시 살리고 싱크를 다시 맞춰야겠어요. 오늘 영상에서는 춥다는 소리밖에 안 할 거야. 목적지를 바꿀까요? 그냥 이너 플레이스로? 이너는 여기 코앞인데. 어, 내 엄지 감각이 없어. <laughs> 나 바본갑다. 사이드박스가 안 익숙해가지고 여분옷 생각을 못했네. 어제 분명히 잘 때는 여분옷 챙겨야지 이랬는데, 아, 진짜 바본갑다. 수로왕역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이 킬로미터 정도만 더 가면 도착입니다. 그럼 솔의 바리도 끝! 진짜 끝내고 싶다. <laughs> 아하이. 어허이 어허이. 오늘 차 와 이라노. 와, 진짜 진짜 다 왔다 이제. 목적지 말고 집결지. 목적지는 언제 가노? <laughs> 어. <laughs> 하나. <laughs> 하나, 둘, 셋. 됐다. 어! <laughs> 어, 이제 막 밟으시네. 아, 춥다. 나 진짜 열선 켜야 될 것 같아. 그럼 저 먼저 갑니다. 약간 덜그럭거리는데? 대체 헬멧에 무슨 짓을 한 거예요? 아, 근데 진짜 보기 흉하다. <laughs> 그거 단 몇 단까지 있어요? 어, 에맥이랑 똑같네. 뭐야, 바구니 그 가도 진동 심하네. 시즌 오프는 없었지만 시즌 오는 좀 미뤄야 될 것 같아요. 어? 인사? 아, 못했어! <laughs> 맞아요? 빨리 턴해라고. <laughs> 인어 가시나 혹시? 그분? 어, 경찰차 왜 있지? 아예 나쁜 짓 한 건 없는데 왜 있지?
조심조심 가야 되겠다. 바람 소리 어떻게 안 됩니까? 이거 민폐인데 약간. 저도 바람 소리 들어가요 혹시? 나는 왜 안 들어오는데 아들님은 왜 들어오지? 아, 오백 알 탈 때는 그런 소리 안 들렸는데. 아니 저 갔으면 벌써 저기 있을걸요? 어? 무뚝이다. 어? 아저씨. <laughs> 어, 경찰차인데? 뭐야? 사고 났나? 가짝이다. <laughs> 걸렸다. <laughs> 나 원래 오늘 혼발이 하려고 했으면 오픈런 할라 했는데 오픈런 했으면 나 집에 못 갔겠다. 평소보다 옷을 덜 껴입었거든요. 핫팩을 믿고. 춥네. <laughs> 안에 네 겹 입었어. 근데 출근할 땐 한 일곱 겹 껴입거든요. 너무 추워가지고. 낮 시간이니까 두 겹을 뺐는데 그 두 겹 차이가 어마무시하네. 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음. 가깝네. 커브는 잘못 안 했지. 아델리님이 잘못했지. 내 공구도 봐요. 주인 잘못 만나가지고 이러고 다닐 애가 아닌데 지금. <laughs> 화장실이 급하게. 어? 저런. <laughs> 어, 어, 이 사람들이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부동산 간판밖에 안 보이던데. 모아 부동산. <laughs> 인스타 친구 돼 있으니까 보이잖아요. 저 차, 차가 잘못했네. 나는 바로 앞에 대고 싶은데. 꽁각인데. 오오오오. 아, 여기 바닥이 좀 안 좋네. 아, 일단 남 탓하기. 내 탓인데. 아, 도착. 여기가 라이더 카페입니다. 어? 난 이거. 외부 음식 먹어도 돼요? 어, 아휴. 어, 잠시만. 내가 지금 탈 게 아니었구나. <laughs> 저 이제 끌바 잘해요. <laughs> 드론. <laughs> 드론 어디 갔어요? 날파리 갔어. <laughs> 깜빡이 끄세요, 깜빡이. <laughs> 아니, 난 슈퍼커브에 원래 불빛이 저렇게 들어오나 했는데 깜빡이였어. 아, 부끄럽네. 구독자 만난 거. <laughs> 아, 지금은 좀 탈만하다. 이 정도 날씨는. 여기 철 같은 거 있어. <laughs> 포토월은 알아서. <laughs> 와.
와, 기름 천삼백. 와.
귀엽노? 어? 아니야, 가. <laughs> 아니, 쟤네가 뭐 하면 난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. <laughs> 물면 어떡해요? 우와, 저 사고 날 뻔했다. 조심히 무복하십시오. <laughs> 좋겠다. 나는 멈춘다. <laughs> 조심히 가세요. <laughs> 부러워라. <laughs> 돈키호테 천구백팔십팔에서 복귀를 하고, 아델리님은 이제 김해에서 빠이빠이 하고 저는 동네로 갑니다. <laughs> 돈키호테 사장님이 나오실 때 드론으로 영상 촬영을 해주셨는데 주시겠죠? <laughs> 앉아있는데 사람들이 꽤 많이 오시더라고요. 라이더분들이. 집까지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차가 조금 막히는 것 같아. 저는 안전한 복귀를 위해 영상을 여기까지 할게요. 빠이빠이. <laughs>